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일본의 인기 가수 후쿠다 미라이와 한국 배우 이현진의 놀라운 자산과 성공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막대한 자산을 쌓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얼마나 돈을 잘 벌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이들이 결혼한다면 두 사람의 총 자산은 과연 얼마에 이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수익원, 자산 규모, 그리고 결혼 후 함께 만들어갈 미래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 이 두 사람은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 중 하나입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의 유명 가수로서 그녀의 독특한 보이스와 무대 매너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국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현진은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수의 배역을 소화하며 매력을 발산해온 배우로 특히 김치치즈 스마일과 스카이 캐슬 등에서 보여준 연기로 인해 많은 팬층을 확보했습니다. 이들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이라는 공통된 언어로 연결되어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과 성공을 모두 가진 이 커플은 또한 각자의 커리어를 통해 상당한 자산을 쌓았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자산은 약 35억 원에 달하며 이현진의 자산은 약 45억 원에 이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결혼하게 된다면 그들의 총 자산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그들의 결혼이 한국과 일본 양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이 글에서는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성공적인 커리어와 그들이 쌓아온 부를 살펴보고 결혼 후의 미래를 상상해보겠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 아이돌 그룹 더 HOPERS의 멤버로 데뷔하여 처음 대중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독특한 보이스와 매력적인 외모로 팬들에게 사랑받았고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퍼포먼스로 여성 왕자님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그룹 활동을 마무리하고 솔로 가수로 전향하여 더 HOPERS 시절의 인기를 유지하면서도 독자적인 색깔을 더욱 발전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미라이는 솔로 활동 이후에도 큰 성공을 거두었고 특히 2020년부터 한국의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한국에서도 인지도를 쌓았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발히 활동한 그녀는 한일 문화의 가교라는 별칭까지 얻었고 이를 통해 더욱 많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팬층의 확장에 그치지 않고 경제적 수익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미라이의 주 수입원은 앨범 판매와 콘서트 투어, 텔레비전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각종 광고 수익입니다. 그녀는 현재 약 350억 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일본 연예계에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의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꾸준한 활동을 통해 앞으로도 자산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과 일본을 아우르는 아시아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한 후쿠다 미라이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한류와 인류를 아우르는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현진은 2007년 MBC 시트콤 김치치즈 스마일로 데뷔하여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고, 특히 스카이 캐슬에서 보여준 연기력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연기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매력이 있어 캐릭터에 완벽하게 녹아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현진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인기를 끌며 팬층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현진은 드라마와 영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에서도 얼굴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는 테슬라, SK텔레콤, 이니스프리와 같은 대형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그를 통해 막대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광고 계약은 그의 인지도와 호감도를 한층 더 높여주었고, 이는 그의 자산 축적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현재 이현진의 자산은 약 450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배우로서 꾸준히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가며 쌓아온 결과로 그가 얼마나 열정적이고 성실하게 연기 활동에 임해왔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이현진의 인지도와 연기력은 앞으로도 그의 커리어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만남은 우연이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운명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한일 합작 예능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고 서로에 대한 호기심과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려 노력했고 점차 깊은 우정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관계는 동료에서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미라이는 이현진의 진중하고 따뜻한 성격에 매력을 느꼈고 이현진은 미라이의 열정과 노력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존중하며 각자의 방식으로 상대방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를 넘어 한일 문화 교류의 상징으로까지 여겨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한국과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양국의 팬들은 이들의 사랑이 성공적으로 이어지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이 결혼하게 된다면 그들의 총 자산은 약 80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이는 그들이 각각 쌓아온 부를 결합한 것으로 한국과 일본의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파워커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재능과 자산을 바탕으로 더 큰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들이 함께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설립하거나 한국과 일본의 팬들을 위한 특별 공연을 기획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들은 또한 한일 양국을 넘어서 아시아 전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의 영향력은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결혼은 단순히 개인적인 연합에 그치지 않고 한일 문화 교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고 이해하며 이를 바탕으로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결합은 한일 양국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문화적 이해와 교류를 촉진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각각의 커리어에서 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그들의 사랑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개인의 연합이 아니라 한일 양국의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들은 각자의 노력과 재능으로 쌓아온 부를 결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하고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그들의 미래를 함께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결혼이 현실화된다면 우리는 한일 양국을 대표하는 새로운 파워커플의 탄생을 보게 될. 두 사람은 일상생활에서부터 식습관까지 놀라울 만큼 잘 맞는 커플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둘 다 건강한 식단을 선호하며 함께 요리하고 식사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은 서로의 취향과 식습관을 존중하며 새로운 음식을 함께 시도하는 것을 즐깁니다. 또한 두 사람 모두 따뜻한 마음을 지니고 있어 매달 꾸준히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에서, 이현진은 한국에서 자주 자선단체에 기부하며 함께 있을 때는 직접 봉사활동에도 참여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유명한 스타가 아닌 진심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과 도움을 나누고자 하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처럼 흥미로운 이야기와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